안녕하세요. 성경을 온전히 알도록 도와드리는 성경의 온도 이재균 전도사입니다. 오늘 벌써 여섯 번째 시간인데요. 앞선 다섯 번의 시간을 통해서 마가복음 일 장의 내용을 우리 천천히 알아봤습니다. 어, 이 성경의 온도는 성경을 온전히 알려드린다라는 그 타이틀처럼 내용을 빨리빨리 진행하기보다는 좀 천천히 나가더라도 본문의 내용을 한 절 한 절 좀 같이 나눠보고 깊이 알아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좀 본문이 느리더라도요, 조금씩 조금씩 함께 곱씹으면서 그 내용을 좀 묵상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어요. 오늘 본문은 마가복음 이 장입니다. 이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내용입니다. 저와 함께 오늘 본문 읽어보고 그리고 그 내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일 후에 예수께서 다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집에 계시다는 소문이 들린지라 많은 사람이 모여서 문 앞까지도 들어설 자리가 없게 되었는데 예수께서 그들에게 도를 말씀하시더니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네 사람에게 메어가지고 예수께로 올새 무리들 때문에 예수께 데려갈 수 없으므로 그 계신 곳에 지붕을 뜯어 구멍을 내고 중풍병자가 누운 상을 달아내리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어떤 서기관들이 거기 앉아서 마음에 생각하기를 이 사람이 어찌 이렇게 말하는가? 신성모독이로다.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그들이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는 줄을 예수께서 곧 중심에 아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것을 마음에 생각하느냐? 중풍병자에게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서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곧 상을 가지고 모든 사람 앞에서 나가거늘 그들이 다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르되 우리가 이런 일을 도무지 보지 못하였다 하더라. 아멘. 오늘 본문 우리에게 좀 익숙한 본문이죠. 중풍병자가 예수님께 나와서 고침받은 내용입니다. 일, 이 절 보면은 예수님이 항상 이제 본문을 시작할 때 예수님이 어디로 가셨다 그러면서 어떠한 장소에서 예수님이 어떠한 사역을 하시는지 항상 기록을 먼저 하고 있습니다. 가버나움이라는 곳으로 가셨어요. 그곳에서 가셔서 또 무엇을 하시나요? 예수님은 가시는 곳마다 복음을 전하셨죠. 말씀을 전하시고 죄인들을 회복시키시는 하나님 나라로 당신의 백성을 회복시키는 일을 계속해서 하고 계신 것이죠. 오늘도 이 가버나움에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이 오셨다는 소문이 그 동네에 퍼지기 시작했어요. 그 소문을 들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또 나오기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 이 절을 보니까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던지 그 발 디딜 틈이 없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나와왔다. 그 이야기는 무엇인가요? 그 삶의 여러 가지 문제들, 아픔들, 그 당시 이 땅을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정말 그 삶 가운데 해결받지 못할 문제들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오게 된 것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인생을 살 때 너무나 많은 어려움이 있죠. 너무나 많은 고통이 있습니다. 성도의 삶에도 문제는 있어요. 그런데 그 문제 누구 앞에 나아갈 때 해결받습니까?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이죠. 물론 예수님께서 단순히 우리의 문제 해결만을 위해 오신 건 아닐 것입니다. 우리 계속해서 살펴보는 것처럼 그 문제 해결을 통해서 아, 그분이 내 삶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이구나, 내 삶의 주인이시구나, 나의 구원자이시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겠죠. 그것을 위해 이 땅에 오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이겠죠. 오늘도 그 사역을 펼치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게 주님 앞에 나왔던 자들을 하나둘씩 만나시고 그 병을 고치고 또 복음을 전하시는 그런 상황 가운데 이제 오늘의 주인공이 등장합니다. 본문 삼 절이죠. 드디어 이 중풍병자와 그 친구들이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되나요? 기껏 주님 앞에 나왔는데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주님 앞에 나아갈 수가 없는 것이에요. 주님 앞에 나왔을 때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가로막고 있었어요. 오늘 본문이 말하는 것은요, 예수께 가까이 갈 수 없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고민이 생기겠죠. 우리도 그렇지 않나요? 어떤 맛집을 갔어요. 어, 여행을 갔다. 어, 정말 맛있는 이 음식점만은 꼭 가야 돼 하고 여행을 갔는데 막상 도착하니까 어때요? 대기 시간이 뭐 한 시간, 두 시간이다. 어, 저 같으면 차라리 그거 안 먹고 다른 거 먹겠습니다. 이 기다린다는 건 뭐 병원도 마찬가지겠죠. 내 몸이 아파서 뭐 감기 때문에라도 병원을 갔는데 대기 시간이 뭐 두 시간, 세 시간이다. 얼마나 답답합니까? 기다리는 것이 힘들고, 아, 내일 다시 올까? 이런 생각 하기 마련이겠죠. 오늘 이 친구들도 마찬가지였을 것 같아요. 정말 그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앞에 있다. 주님께 나아가기가 힘들다 이랬을 때 고민이 됐을 것 같아요. 아, 그만 포기할까? 다음에 올까? 그런데 이 친구들은요, 거기서 엄청난 결단을 합니다. 그들 했던 선택 무엇입니까? 포기하지 않고요, 돌아가지 않고 예수님이 계시던 그 건물 옥상으로, 지붕 위로 올라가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 당시의 집들은 지붕으로 올라갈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었고요. 그 지붕이 또 평평했다라고 기록을 보면 되어 있어요. 그 지붕 위에서 뭐 사람들이 모임을 가질 수도 있었고 사람들이 쉽게 올라갔다 내려올 수 있는 구조였던 거죠. 이 중풍병자와 친구들이 그 지붕으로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나요? 그 지붕을 파내기 시작하는 거예요.
짚을 다 이제 들치고 그 흙을 파내고, 쉽겠습니까? 아무리 뭐 흙과 짚이라 하더라도 사람이 사는 집인데요. 튼튼하게 지었을 거 아니에요? 무너지지 않게 지었을 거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그 어려운 일을 해냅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죠? 단 한 가지죠. 자기들이 데려온 이 친구, 이 중풍병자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죠. 이 친구들의 마음이 참 귀한 것 같습니다. 정말 교회를 그리스도의 몸이다 우리가 얘기하는데요. 성도를 우리가 지체라고 얘기하고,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갈 때 혼자 살아가는 것이 절대 아니겠죠. 한 몸 된 지체들과 함께 정말 우리가 한 몸을 이루면서 서로 사랑하면서 살아갈 때 정말 천국 백성의 그 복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중풍병자의 친구들이 아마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또 보여줄 수 있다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결국 그 친구들이 중풍병자를 침상에 뉘어서 지붕을 뜯고 예수님 밑으로 달아내립니다. 이 지붕 밑에는 이제 일 층에서는 예수님께서 병자를 고치고 있었잖아요. 이제 위에서 환자가 내려오는 것이죠. 그 모습을 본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오늘 오 절입니다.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작은 자야, 너가 죄 사함을 받았다. 너의 죄가 사함 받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더 중요한 내용이 그 앞에 있습니다. 그들의 믿음을 보셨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신 거죠. 너의 죄가 사함받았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예수님 앞에 나와서 자신의 믿음을 증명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알고 있는 어떠한 복음의 내용을 차근차근 설명하지도 않았어요. 아, 제가 교회를 다닌 지 한 십 년이 넘었습니다. 어떤 직분을 했고요. 어떤 봉사를 했고요. 선교도 갔다 왔고 지금 이렇게 했습니다. 자신의 어떠한 헌신을 이야기하지도 않았어요. 자신의 어떠한 성경적 지식을 뽐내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뭐라 말씀하세요? 그들의 믿음을 보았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 본문을 통해 알 수 있는 이 믿음, 또 새롭게 정의를 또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믿음이라는 것을 우리가 여러 가지 내용으로 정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말하는 이 믿음은 무엇입니까? 바로 주님 앞에 나아가면 해결된다. 내 삶의 모든 문제, 내 삶의 모든 환경과 상황들, 지금 내 앞에 있는 어려움들이 주님 앞에 나아가기만 하면 해결된다 라는 그 마음이겠죠. 결국 오늘 믿음을 한 문장으로 정의하자면요. 믿음은 예수님 앞자리. 믿음은 예수님 앞자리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이 친구들 우리의 삶으로 한번 좀 적용을 해볼까요? 저의 삶에 한번 적용해 봤어요. 제가 이 친구들이라고 생각해보면 당장 지금 주님 앞에 어떻게든 이 무겁게 짐을 들고 나아갔는데 너무나 많은 사람이 있다. 일단 그걸 봤을 때 저의 마음이 먼저 어려울 것 같아요. 아, 이거 뭐 새치기 하기도 힘들고, 아, 민폐 끼치는 것 같은데, 아, 우리 내일 와야겠다. 먼저 이런 마음이 들었을 것 같아요. 어, 상황과 환경을 보는 것이죠. 그리고 한 친구가 어떤 같이 왔던 일행이 우리 지붕으로 올라갑시다, 지붕을 뜯어 내립시다 라고 얘기하는 그 얘기를 들었을 때 또 저의 마음 가운데는 아, 이거 너무 민폐 아닌가? 이거 너무 무례한 거 아닌가? 과연 이런다고 될까? 예수님이 싫어하지는 않을까? 이런 마음들 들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오늘 이 친구들은요, 그런 여러 가지 생각들, 계산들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머리로만 주님 앞에 나아가면 고침받아, 주님께서 날 해결하실 수 있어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그러나 정작 여러 가지 환경과 상황과 이유들로 나아가지 못하는 자들, 그것이 믿음이 아니라 내가 믿는 그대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 주님 앞자리로 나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이라고 얘기하는 것이겠죠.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믿음은 주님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믿음은 예수님 앞자리, 주님 앞자리, 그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매 순간, 매일 삶 가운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믿음을 요구하세요. 분주한 삶 속에서, 수많은 어려움과 문제 속에서 우리에게 믿음을 요구하십니다. 주님 앞에 나아가기만 하면 내 모든 문제가 해결된다. 주님께 맡기기만 하면 내 삶의 모든 상황과 어려움이 해결된다. 그것만 바라보는 것이죠. 그 외에 여러 가지 상황들은 신경 쓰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 앞자리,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라면 어떠한 수단과 방법도 가리지 않는 그 믿음. 때로는 우리에게 이 믿음이 필요합니다. 지금 내가 서 있는 이 자리는 하나님 앞자리인가? 문제 앞자리인가? 항상 우리가 점검해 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주님 앞에 나왔던 이 친구들, 중풍병자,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믿음을 보시고 마음의 중심을 보시고 너의 죄가 사함받았다. 그렇게 중풍병자가 이제 일어나서 집으로 돌아가니까 그것을 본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모두 놀라서 이러는 거예요. 외쳐 이르되 이런 일을 내가 난생 처음 본 적이 없다. 처음 보는 일이다. 놀랍다. 이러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기 시작합니다. 그들도 알았던 것이죠. 이런 일들은 하나님밖에 하실 수가 없다. 재밌는 건 복음서를 계속 볼 때마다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 놀라운 일을 경험하고 나서도 이 율법학자들은 예수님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지 않습니다. 그냥 자신들이 생각하는 자신들의 관점으로 예수님을 계속 이해하려고 해요. 내 생각 내려놓고 회개하고 주님 앞에 나올 법한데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어쩌면 그 모습 또한 우리들의 모습이 아닐지 모르겠습니다. 계속해서 매일의 삶이 우리에게 허락되는 기적인데, 기적과 같은 하루하루로 이제 살고 있는데, 우리는 내 삶의 주인 되시고 구원자 되신 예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기보다는 계속해서 내가 주인됨으로 살고 단순히 내 문제의 해결만을 주님께 원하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가. 우리가 또 한번 돌아보고 반성해야 할 것이에요.
네, 오늘 본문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등장하는 주인공 바로 중풍병자와 네 명의 친구입니다. 또 어떠한 어려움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왔어요. 하지만 오늘 본문이 또 이야기하는 것, 그 근본적인 원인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이에요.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이 죄인의 삶, 반복되는 이 죄의 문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의 운명, 어떻게 역전시킬 수 있는가? 어떻게 회복될 수 있는가? 바로 주님 앞에 나아가야 한다. 오늘 이 친구들은요, 여러 가지 문제와 환경과 상황들, 자신을 가로막고 있는 그런 분주한 일들 다 신경 쓰지 않고요, 주님 앞에 나아갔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그걸 보시고 뭐라 말씀하세요? 믿음이다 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결국 믿음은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겠죠. 믿음은 예수님 앞자리, 믿음은 하나님 앞자리, 주님 앞자리, 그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죄인된 우리의 삶이 회복됩니다. 그리고 구원받게 되는 것이겠죠. 오늘 본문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본문 한 문장으로 정리합니다. 믿음은 주님 앞자리까지 나아가는 것이다. 우리 삶에 붙들고 적용하며 살아가야 할 내용일 것이에요. 매일의 삶 가운데 주님은 우리에게 믿음을 요구하십니다. 우리는 어느 자리로 나아갑니까? 세상의 자리, 내가 원하는 자리가 아니라 주님이 원하시는 바로 주님 앞자리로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주님께 우리의 모든 문제를 맡기고 고백할 때 주님이 우리를 회복시키시고요, 깨끗게 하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또 한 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믿음의 백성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감사합니다.